와, 지금 포인트를 계획했던 거를 못 가고 지금 두 군데를 당황을 하다가 마지막 딴 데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와, 안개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면 좀 밝게 나오는데 지금 가시거리가 거의 없어요. 와, 이거 뭐 장난 아닙니다. 나와 있는 유영낙지 한번 찾아볼게요. 그럼 돌을 좀 뒤집어 보던가? 그냥 겉에도 나와 있어. 이런 옆에 물이 있으면 다 나와 있지. 물이 너무 많이 빠졌다.
이거 아니야?
어, 뒤집어봐.
됐어?
아니, 꽝. 뒤집다 보면 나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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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피조개 봐. 피조개 봐. 진짜 크다. 우와, 꺼내봐. 야, 그거 누나 써사야다.
어? 내가 눈 뜨고 싶어서 없는데?
어? 어? 집게로 이거 뒤집어봐. 그렇지. 안에 뒤집어야지. 피, 피조개도 올라오는 것 같은데? 네? 밑에 뻗은 적 있으면 알지? 뻗은 적이 없잖아. 근데 뒤집으면 이거 나올 것 같다. 잡아, 니가 잡아.
뭐가?
응.
여기 카메라 킬 때는 안 보이네.
그러니까. 도망가기 전에 쭉 가보세요. 어, 애기냐? 얘도 작아? 작진 않다.
두 마리인가?
음, 두 마리.
어? 두 마리라고?
아니, 한 마리. 돌 뒤집어서 한 마리. 또 돌을 뒤집어야 되나? 아, 유형이 쪽발 한번 봐야 되는데, 오늘.
유영 이쪽 볼. 어?
응.
이거 뒤져볼래?
왜?
아, 그걸로 안 될 걸 해봐. 그러니까.
없네.
이거 뒤집어야 뭐, 보이겠어?
응?
뒤집어도 안 보일 것 같은데, 투석물이라?
음.
다 팠어. 없어, 없어. 다 팠어, 다 팠어. 하나, 둘. 하나, 둘, 힘껏. 안 돼?
아, 음, 근데?
힘껏 안 돼? 하나, 둘, 셋. 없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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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야, 이거 있다, 이거.
응?
뻘, 뻘 있다. 뻘 있다, 한번 해봐.
아, 네.
하나, 둘, 셋. 에. 이건 굴 같은데? 여기 낙지굴 같고. 진짜 굴인데?
어?
봐봐. 뭐 있지? 어.
아, 어, 왜?
이거, 이거 뒤집어, 그냥. 상관없어.
알겠어.
물에 가볼까?
응?
유영낙지?
이런 거 없을 것 같아.
유영이야, 원래. 여기는. 이쪽이라. 골뱅이가 저런 골뱅이네? 골뱅이 또 터지면 작살나지.
너 틀린다고?
나왔네. 잠깐만.
나왔잖아.
응, 지금 나올 때야. 잠깐만. 가자.
뭐 있어?
뭐가 있겠어? 이제 차지해야지. 해무가 심하다, 오늘. 수중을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해무 때문에 들어가겠냐, 이거? 좀만 들어가 볼까? 뻘물이야, 뻘물. 좀 들어가면, 아, 근데 해무 심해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해무가 심해요.
키조개다.
키조개가 있어?
어, 엄청 작아.
엄청 작아?
얼마 정도 되지?
너무 작다.
나중에
살짝 눌러봐, 들어가나. 근데?
안 들어가. 이러면 죽어?
음, 아니, 여기도 키조개가 있네.
키조개가 있어.
내년에 커지면 뽑으러 오자. 그러면 큰 것도 있단 소리잖아.
어. 응. 완전.
근데 아직 밖까지는 안 나왔다.
응. 아니야.
이것도 낙지구멍인데 딱.
나을 것 같은데.
그?
음, 아니야, 근데 붙어있을만 한데.
아직 일른가 봐. 그래? 근데 아직 안 붙어있는데?
음,
옆으로 하라니까, 이쪽으로? 좁은 쪽.
알겠어. 어, 아,
없어, 없어.
옆에 막
왜 뒤집어. 꼬리 밑에가 있는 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없어, 없어, 없어. 이런 데 낙지 확 기어다니면 딱인데.
응, 뛰어다녀가지고.
어? 어. 우린 그걸 잡잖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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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봤어요?
내가 잡은 낙지?
아니요, 들어갔어.
안 돼, 눈앞에서 놓치다니.
들어갔어, 들어갔어.
못 잡음.
못 잡아, 못 잡아. 들어갔어. 살랑이. 못 잡아, 못 잡아.
안 돼, 망둥어 갖고 올걸.
그럼 희망 있어.
내가 발견한 거다.
어, 살랑이. 나와 있는 애도 있을 거야. 돌다 보면. 야, 그래도 낙지다리 보니까 심쿵한데? 어? 낙지다리. 야, 낙지다리 심쿵.
없음.
야, 분명히 나와 있는 애 있어, 백 퍼센트. 여기 살랑이도 있고 하니까 분명히 낙지가 나와 있을 건데. 시작이 좋았어?
음, 사장님,
살랑이 보고?
시장만 갖고 아무, 아무
힘들어. 야, 가만 있어봐.
왜?
낙지다리 아니냐?
어디에? 어, 낙지다.
어, 들었다. 그지?
응.
잡아봐.
어. 야. 근데 이거 조준 못 맞췄어.
응? 괜찮아, 괜찮아.
조준 맞추기 어렵다.
낙지지?
어, 낙지였어.
도망갔지 뭐. 낙지굴인데.
어.
아쉽네. 원래 그런 거야. 우리는 뭐 땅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삽을 갖고 오네.
우리는 삽질 못해.
이돌?
이렇게. 이쪽으로. 어. 하나, 둘, 셋. 여기 밑에 낙지구멍인데.
그렇구나.
확실히 이거 핸드폰이 되게 밝게 나온다. 봐봐. 그치?
어, 어, 아니?
되게 밝다. 응. 좀 더 죽기 힘들 것 같은데? 해봐. 없어, 없어. 이제 그만 뒤집어. 힘들어. 이제 나와 있는 낙지만 찾고 가자.
왜?
야, 좋네. 이거 뭔가 깎아도 되고. 응?
아니, 무슨
꽝친 적은 없으니까. 오늘 다 잡고는 가겠지? 응? 드디어 한 마리.
역시 다들 낙지는,
야, 이거 봐. 아빠가 한 마리 있다고 했잖아.
낙지는 어디 알았어.
드디어 한 마리 발견.
드디어. 안 돼, 눈이 물좀 너무,
어? 이제 또 좀 달려야지.
난 너무 아파.
슬슬 해. 봐, 아빠가 한 마리 잡는다고 했잖아.
어,
조금 일르긴 해도. 야, 그래도 잡았어. 그래도 잡았어. 컴온.
저기 있어. 들어가기 전에 빼야 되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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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로 갔어?
여기 있잖아. 다리 안 보여?
어디, 어디?
돌 밑에.
어? 돌 밑에?
여기 들어갔어, 돌.
어디로?
여기 돌.
야, 이거 잡아봐, 그.
여기 저.
태.
아, 눈뽕. 내 촉이 맞았군.
어?
내 촉이 맞았어.
아들이 잡았네? 응?
어.
야, 우리 한 마리씩 잡았네?
응.
어떻게, 어떻게 발견했어? 아빠가 금방 지나온 건데? 발이 보였어? 야, 한 마리 잡았네. 아빠 금방 지나왔는데도 못 봤는데. 대박. 대박 사건.
나 힘들어서 안 들려고 하는.
어. 돌 밑에서 살랑살랑 하고 있었어? 어, 그래도 그걸 어떻게 봤다, 이렇게. 응? 어, 역시. 비겼네, 오늘? 그러니까 우리 천천히 한번 탐색하자. 가면서. 또 있을 거야. 유, 몇 마리 했어? 응?
응.
또 한 마리 잡았다고 필 받았지, 너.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고 있어. 아직 막 그렇게 대놓고 나와 있지는 않고, 돌 속에서 이제 살랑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유영 시기는 다음 때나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뭐 조심스럽네요, 애들이. 막 대놓고 나오질 않아요. 어? 아, 씨. 살랑이. 어, 쑥 들어갔어. 나와, 나오려고 하다가.
뭐?
거기서, 낙지가. 아,
후레쉬를 누가 붙여.
아니, 한 이만큼 나왔었거든?
응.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왜?
플래시 있어.
쑥 들어간다. 아, 좀만 나왔으면 잡아 빼면 되는데, 저거는.
돌을 뒤집으면 나오겠지.
아니야, 돌 밑에가 아니고 이 구멍이야. 오늘 살랑이를 몇 마리를 보는지 모르겠네. 이번 살랑이는 조금 가능성이 있었는데 다리가 많이 나와 있어갖고 애가 밖에 나갈까 말까 막 그 준비하는 애들 있잖아. 나와야지 하고 막 다리 이렇게 내민 딱 그 상태인데, 아, 좀 늦게 왔으면 쟤 나왔을 건데 이제 슬슬 나올라나 봐. 이제 물 들어올 때 됐으니까 애들이 나오는 것 같아. 길이 어디냐? 길이 여기가 길이네. 아닌가? 길,
응?
길, 길, 길.
어? 지금 저기잖아.
어디?
저기
어?
저기 빨간색 십자가 있는데,
아니, 길 있잖아. 좋은 길.
그러니까 십자가, 어, 십자가야.
좀 나가야 돼서? 이야, 방향을 다 체크해놨어?
아니, 그냥 오면서, 아니, 그냥 오면서 교회 있었잖아.
하도 많이 와서?
그 십자가 대충 보고.
역시 길눈이 밝아? 이건 뭐지? 우럭이 사네?
그거네.
어, 우럭 조개인데?
어.
어? 여기도 우럭 있단 말이야? 우럭 구멍 있나 한번 봐봐. 팔 수는 없어, 우리는.
그래?
현장이 없는데. 여기도 우럭 있네. 가자. 그래도 오늘 사이좋게 한 마리씩 잡았네.
어.
만족해?
아, 응.
어? 야, 진짜 이제 하나도 안 추워. 봄이야, 봄. 다음 물때부터는 뭐 유영이가 나올 것 같은데. 오늘 낙지 두 마리. 수고했어.
응.
낙지라면 끓여 먹을까?
네.
너 탕탕이 안 먹잖아.
응.